시아 말해봐요. 아유, 잘하네. 아빠 고기 발라줄게.
어, 줄게, 줄게. 어, 이거 줄게, 줄게. 응, 맘마, 맘마. 오, 맛있겠다. 어, 아, 줄게, 줄게. 어, 줄게, 줄게.
<laughs> 시아 좀만 참어. 급해. 안녕하세요, 화이트샤크입니다. 오늘도 안전운전 콜콜 타십시오. 저는 조금 늦게 나와서 10시 반쯤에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신포로 왔습니다. 신포 와서 맞춤 콜로 하나 잡았습니다. 아까 집 근처에서도 사실 심곡동, 부천 심곡동이죠. 콜이 있었는데 좀 단가가 안 맞아서 안 잡았었고요. 지금 콜도 한 번, 두 번 노출됐었는데 안 잡았더니 맞춤으로 들어왔네요. 콜콜 타십시오. 도착했습니다. 15분 정도 만에 왔고요. 그리고 하나 깔려있는 콜 있어가지고 바로 따당으로 잡았습니다. 계양으로 가겠습니다. 그리고 티맵이 설정 범주가 1.5km 돼 있어도 안 잡는 콜들이 있으면은 그 이상 콜들도 노출시키네요. 그래서 운전할 때 좀 방해가 되긴 합니다. 여기 나은병원 있고요. 요 밑에 등지에서도 종종 뜹니다. 그냥 공장 같은 데서도 뜨고요. 또 뭐 오피스텔 같은 데도 좀 지어져 가지고 종종 뜹니다. 종종. 그 콜을 제가 잡았네요. 오늘은 어제보다 훨씬 춥네요. 벌써부터 좀 추운 게 느껴집니다. 손이 일단 많이 시리네요. 사장님들 안전운전 하십시오. 여기서 호출하신 거 맞네요. 아, 1층에서 계셨다고 하시네요. 아까 전에 지하에 있다고 하셨는데 뭐 담배 피신다고 올라가신 것 같습니다.
하겠습니다. 14분 만에 안전하게 왔습니다. 역시 계양구청 범주권이 있어가지고 콜들 해링턴 플레이스입니다. 콜들이 많이 들어오네요. 멀리 걸어가는 것보다 가까운 콜 하나 잡았습니다. 원종으로 가겠습니다. 여기 시동 걸어놨다고 안에 있으라고 하시네요. 귀중품은 없다고 하십니다. 좋죠. 안 나오시네요. 대기 비용을 따로 주실 것 같지는 않으신데 벌써 10분 가까이 돼가네요. 이럴 때는 눌러야죠. 대기가 10분 넘어가면 사실 좀 답답하죠. 계속 전화하기도 뭐하고. 이럴 때 저도 오래 하다 보니까 제가 찾은 방법입니다. 종종 영상에서 말씀드렸는데 일단 경유가 있을지도 모르니까 운행 시작을 하고요. 대기하면 조금이라도 붙습니다. 일단 2,000원은 붙었고요. 도착하는데 14분 걸렸고요. 그리고 아까 대기를 좀 했다 했지 않습니까? 한 12분 정도 한 것 같습니다. 근데 현금이 없다고 와이프분한테 전화하셔가지고 내려오라고 하시면서 2만원까지 챙겨주시네요. 배우신 분입니다. 진정하게 배우신 분입니다. 요즘 이렇게 배운 느낌의 손님이 잘 없는데 그래도 제 예상과 다르게 벤츠값 하셨네요. 또 하나 좋은 거는 24,000원이 결제된 게 맞는데 수수료 콜이라서 좀 수수료가 덜 빠졌습니다. 이럴 때 참 나이스하네요. 어떻게 보면 개구에 마인드 콜이 별로 없었는데 딱 좋게 잘 됐습니다. 좀 애매한 지역이 오히려 이렇게 수수료 빠지는 콜이라든지 그런 게 생기니까 이런 거 잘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딱 좋은 사례가 됐네요, 저는.
대리하다 보면 참 신기하죠. 사장님들도 아마 다 그러실 것 같은데, 방금 여기 한 300m 콜로 떴던 오종 콜이 떴었는데 그거 잡았으면 삥 콜이었죠. 또 산곡동 콜 지금 떠있네요. 오종에서. 그거 잡았을 수도 있습니다. 못 잡았을 수도 있고 잡았을 수도 있고 하긴 하지만 어쨌든 그쪽 지역에서 뜨는 게 신기하죠. 요런 거 사실 많죠. 그래서 거기 갈 걸, 소위 말해 껄무새가 되죠. 껄무새. 안전운전 하십시오. 날이 많이 춥습니다. 저는 신중동으로 가보겠습니다. 춘의 쪽에 하차했습니다. 여기서 조금 오른쪽으로 걸어가면은 당연히 신중동이고요. 이쪽에서 700번 타면은 신중동, 상동 거쳐서 가죠. 서울에서 오는 버스입니다. 일단 방향 맞춰서 걸어가겠습니다. 천천히. 곧 있으면 오는 700번 타겠습니다. 어차피 환승되니까요. 700번 타고 신중동 쪽 가겠습니다. 성남 분당 콜을 놓쳤네요. 36,000포 제대로 뗐는데 눌렀는데 역시나 순번에서 밀렸나 봅니다.
신중동에서 커피 한 잔 사고 화장실 잠깐 해결했는데요. 역시 또 한 번의 불변의 법칙 있죠. 화장실에서 콜이 뜨죠. 서울 영등포 신길동 콜이 떴습니다. 뭐 경남 아너스빌 28분 예상에 23,200포. 딱 그냥 정상 1,000원 떴습니다. 분당 1,000원. 장기동 도착지의 호텔 콜인데요. 또 전화 받으시자마자 급하신지 얼마나 걸리세요 하네요. 뭐 호텔 콜은 뭐 급할 수 있죠. 이해합니다. 차량 같네요. 도착했습니다. 23분 만에 안전하게 왔습니다. 구례로 가야 되겠네요. 구례 가는 심야버스가 없네요. 좀 지역 맞게 잘 가면은 구례 가는 심야버스가 있는데 검색이 안 됩니다. 일단 반경 넓혀서 보겠습니다. 저는 콜도 없고 배회하고 있습니다. 어제 동생 전화하면서 좀 애매한 사고 났었다 했잖아요. 잘 넘어간 것 같습니다. 저기 다리 보이네요. 천천히 이음심야 타러 가야 되겠습니다. 장기역 쪽에서는 있습니다. 여기서 거리가 조금 있는데 천천히 걸어가면 됩니다. 이제 구례역 가는 버스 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면서 제 주식 스토리도 올렸으니까요. 보실 분들은 뭐 보시고 마인드 좀 잘 잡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늘 힘들죠. 힘든 속에서, 역경 속에서 꿋꿋이 이겨내야죠. 마인드로. 화이팅 하십시오, 사장님들.
구래역에 도착했습니다. 오자마자 콜이 두 개 보였는데요. 양곡 가는 빈콜 하나랑 제휴콜이었습니다. 12,000포. 그리고 정발산동 쪽 어딘가 가는 콜이 27분 예상에 2만포. 사실 저는 안 잡죠. 그런 거. 뭐 양보했습니다. 내려놓고 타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는 사실 어느 정도 타협이 필요한 동네죠. 방금 편의점에서 커피를 사는데 저는 그냥 이렇게 카드 리더기에 삼성페이 쓰니까 이제 지문 인증하고 됐는데 되고 결제된 줄 알았더니 보니까 다른 카드가 이미 꽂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한테 문자도 안 오고 결국 그 카드로 결제된 거죠. 근데 그거를 사실 제게 아니니까 그 점주분한테 얘기 드렸더니 점주분이 지금 비몽사몽 하시면서 이걸로 결제됐네요 그러면서 취소를 하시고 제 걸로 다시 결제했습니다. 양심상의 문제긴 한데요. 이런 거는 뭐 제 카드가 아니니까 당연히 해야 될 도리죠. 일산 양보콜 버렸고요. 강화 양보콜 버렸고, 강화는 나름 마인드 좋게 올려왔습니다. 그리고 강화콜이 사실 그 안쪽에서 자주 봤던 콜이죠. 그래서 일단 안 잡았고요. 그리고 안 잡았더니 저한테 동구콜이 떨어졌네요. 만석동으로 가겠습니다. 그쪽은 버스도 나름 빠르니까 동인천에 대기하면 될 것 같습니다. 말씀하셨는데 위치가 잘못됐네요. 저기 어디 깜빡이 긴 차량 보이는 것 같습니다. 도착했습니다. 분당 1,000원은 못 만들었네요. 이게 28,000원 콜이죠. 근데 32분 걸렸습니다. 좀 애매한 신호들 두세 개 걸려가지고 분당 1,000원은 못 만들었네요. 근데 구래동에서는 뭐 어쩔 수 없죠. 정말 어려운 동네입니다. 구래동. 하긴 뭐 상동에서도 그런 단가들 뜨죠. 어디서든 그런 단가들은 뜨는데 저는 가급적 안 잡고 있습니다. 그래도 여기는 어쩔 수 없어서 잡았네요. 가깝기도 했었고요. 화이팅 하십시오, 사장님들.
저기 앞에 택시도 있고 간석 가는 콜 잡으려면 잡았는데 일단 손이 안 갔습니다. 적어도 방금 손해본 것도 있고 좀 그렇죠. 늘 타협의 문제인데요. 참 저는 타협이 잘 안됩니다. 아까 전에 콜은 진짜 타협했고요. 타협을 계속하기 시작하면은 결국 뭐라 해야 되나, 택시비도 빠지고 뭐도 빠지고 다 그렇죠. 그래서 최근에 제가 거의 타협한 거 없이 늘 분당 1,000원 이상, 분당 1,000포 이상 탔죠. 아무튼 그렇습니다. 대리일이란 게.
반대할 수 있다고요. 근데 우리가 어릴 때부터 교육 받을 때 그래도 투표는 해야죠. 그거 하라고 월급 주고 뽑은 거잖아요. 찬성을 하든 반대를 하든 투표하라고 뽑은 국회의원인데 그걸 안 했다는 사람들이 이게 공산당이잖아요. 자기들이 그렇게 싫어하는 공산당이 그거잖아요. 당론이 그래도 국회의원 하나하나가 헌법기관이라면서요. 그럼 자신의 의견은 표출해야죠. 근데 그냥 공산당처럼 당대표가 나가자 그러면 나가는 게 그게 공당이고 정당이냐고요. 그게. 자기들이 그렇게 싫어하는 공산당이 저거예요. 당주가 그렇게 하자면 하는 거. 대통령 그럴 수 있고요. 여당 중에 반대하는 사람 있을 수 있어요. 당당하게 하라고요. 그리고 국민한테 심판 받으라고요. 왜 그게 무서워서 도망가요? 그게 무서워서. 그 사람들이 진짜 싫어하는 야당도 당론이 갈려지고 싸우면 토론하고 찬성 반대가 갈려요. 그게 정상이잖아요. 저 사람들 어떻게 비판할 수 있냐고요, 저 사람들. 아, 정말 너무 화가 나고 애들한테 뭐라고 얘기해야 돼요, 이거를. 시민들이 막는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서는 남성들, 이들은 모두 40개월 미만의 아이들을 둔 초보 아빠로 성장기 아이들의 발달과 관련된 여러 설문조사를 실시합니다. 설문지엔 아이가 가장 좋아하는 음식이나 아이의 사진을 몇 장이나 가지고 다니는지 아이와 관련된 질문이 써져 있는데요. 다음 설문지엔 아이라는 단어 대신 아버지가 쓰여 있습니다. 그리고 설문지에 당황해하는 남성들 모두 생각에 잠기더니 곧이어 예상치 못한 영상이 재생됩니다.
항상 내가 부족하고 항상 미안해요. 걔한테는.
초보 아빠들의 아버지였죠.
크게 뭐 도와주지도 못했고 했는데 그들이 알아서 다 커가지고.
아버지를 보자 울음을 터뜨리는 남성들. 그리고 실제로 아버지가 등장합니다.
이 영상은 KB금융그룹이 기획한 몰래카메라로 평소 너무 당연하게만 여겼던 아버지에 대한 감사를 다시금 상기시키는 광고였습니다. 오늘 아버지에게 문자 한 통 남겨보는 건 어떨까요?
첫 콜로 신포시장 왔었고요. 다시 또 신포시장으로 오네요. 남은 시간 화이팅 하십시오, 사장님들. 뭐 스타일마다 다르시겠지만 복귀하신 분들도 계실 거고요. 그리고 뭐 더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죠. 저처럼 뭐 콜 뜰만한 데 찾아다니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요. 늘 응원드리겠습니다. 문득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뭐 대리가 실력이냐 운이냐 뭐 그런 걸 운운하시는 분들 많죠. 물론 실력입니다. 제가 봐도 실력인데요. 일단 지리를 잘 알고, 그리고 예를 들어 타협도 능력이죠. 타협도 능력이기 때문에 실력이 맞습니다. 근데 사실 그런 게 있죠. 결국은 운도 따라줘야 같이 능력이 배가 되는 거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같이 애매한 시간에 콜 없을 시간에 콜 뜰만한 포인트를 찾아다니는 것 자체가 능력이죠. 그러다 보니까 저는 신포에 왔는데요. 신포에도 왔으니까 느낌상 좀 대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안 뜬다면은 토지로 갈 생각인데 곧 있으면 토지 가는 버스 올 것 같긴 합니다. 사장님들도 가신 대기 지역에서 콜 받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뭐 다들 아시겠지만 좀 늦게 나오죠. 정말 잠 못 자고 많이 설쳤을 때나 좀 일찍 나오는데 그런 거 아니고서는 거의 10시 반, 뭐 10시 10분 넘어서 나옵니다. 그러다 보니까 좀 균형상의 문제가 있죠. 사실 콜의 균형이라고 치면은 8시부터 시작해야 맞는 게 되죠. 그러다 보니까 저는 출근 시간 그리고 퇴근 시간을 좀 어느 정도 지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사실 춥기도 하고 배고프고 뭐 쓸쓸하고 그런 거 저런 거 따지면은 여기서 버스 타면은 뭐 10분도 안 돼서 집에 가는데요. 뭐 그래봐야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다른 데 찾아서 도전하는 거죠. 화이팅 하십시오, 사장님들.
또 없어, 또 없어. 저는 다행히 먹혔네요. 신포시장에 좀 경유하다가, 대기하다가 이쪽에 온 게 나름 신의 한 수였습니다. 아까 전에 주안 경유해서 도화가는 콜은 좀 애매하게 빠졌고요. 요거는 맞춤 들어오면 가고 아니면 말자는 마인드로 있었는데 딱 맞춤이 들어왔습니다. 이 정도는 뭐 갈만하죠. 사장님 다 왔습니다. 다 왔습니다. 잠 깨고 들어가셔야 돼요. 제가 내리기가 너무 좁아가지고 이쪽으로 이동 주차했고요. 또 겨울철에 그런 거 있죠. 실내 공기가 탁해가지고 좀 그런 불미스러운 일 때문에 창문 살짝 열어두고 시동은 껐습니다. 또 시동 꺼야 또 추워지면 내리시겠죠. 콜이 풀리려고 하면 이렇게 풀리죠. 서창동 콜이 안 잡혀가지고 조금 업단해가지고 잡았습니다. 도착했습니다. 18분 만에 안전하게 왔고요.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요금은 거의 2배 가까이 되는데 사실 제가 업단한 거기도 하죠. 그래서 제가 했던 말은 드실 때도 사실 뭐 모임 위치에 따라 다르시겠지만 좀 번화가에서 드셔야 대리요금이 싸다고 팩트를 날려드렸습니다. 그게 팩트죠 사실. 그래야 타협하는 기사님들도 있고 아닌 기사님들도 있고, 그렇지 않은 지역에서 먹으면은 요렇게 좀 비싸게 해야 기사들이 뭐 택시 타고 가든 뭘 하든 하죠. 서창 자체가 기사가 있는 지역이 아니다 보니까요. 아무튼 저한테는 꿀콜 됐습니다. 오늘은 주안 가는 것도 의미가 없어 보여가지고 집으로 그냥 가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저기 앞에 신호가, 보행 신호가 왜 네 군데 같이 들어오는 거 있죠? 그래가지고 버스는 올 때가 됐는데 안 와가지고 시급했네요. 저는 13번 타겠습니다. 36번 타면 좀 걸어야 되고 13번은 바로 앞에 내립니다. 마지막 후반 버프가 이렇게 풀리네요. 저는 집 갈라고 사실 아까 36번을 탔으면 이 콜을 못 잡았는데 좀 늦게 오더라고요, 13번이. 그래서 편하게 가려고 사실 늦게 탄 건데 오히려 나이스하게 됐네요. 집 방향 콜 됐습니다. 가면서 뭐 어차피 좀 더 버는 거죠. 진짜 수고 많으셨습니다. 7시 반에 퇴근할라 했는데 뭐 수락하고 뭐 하면 8시쯤 되겠네요. 아침 콜이 좀 요럴 때 짜증나죠. 다 왔다고 하시는데 오시질 않으시네요. 택시 타고 오시는 것 같은데 일단 차 번호까지 확인하고 맞다고 하셔가지고 여기 앞에 있는데요. 아직 안 오십니다. 요럴 때 참 콜 빼고 싶은데 이미 버스에서도 내리기도 했고 조금 더 기다려 보겠습니다. 아까 전에 반대편에서 두 분 내리셨는데 그분이 맞으셨네요. 여자친구가 좀 많이 취했는데 데려다주고 온다고 좀 늦었네요. 제휴콜이라서 전화가 연결이 계속 안 되더라고요. 연결 안 됐다가 연결됐다가 연결 안 됐다가 연결됐다가 어쨌든 지금 또 통화했습니다. 뭐 죄송하다고 계속 하시는 거 보니까 오시겠네요. 맞습니다. 사실 10분 만에 올 거리인데요. 공영주차장에 됐고요. 그래서 첨부는 지금 제가 최고맥주에서 스타트해서 여기 오는 걸로 했고요. 아까 전에 불법 유턴을 하기 싫어가지고 우회전 길로 들어갔는데 또 하필이면 그쪽에 방문 목욕 차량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외통수길이라서 또 뒤로 와가지고 대박부로 해서 오느라고 시간 조금 걸렸습니다. 뭐 아침 시간에 뭐 변수니까 어쩔 수 없죠. 아무튼 10분 만에 오는 길입니다. 여기서 저는 버스 타고 집으로 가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늘도 마지막까지 불태웠네요.
원래 여기 내려주셔야 되는데 또 멀리 가버리시네요. 아, 참 아침에 참 재밌습니다. 뭐 그래도 버스 터무 맞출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침에 참 재밌는 일들 많이 생기네요.